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시작합니다. 태국 정부 대변인이 유엔 난민기구가 태국 정부의 무국적 해소 노력과 국적 부여 절차 간소화를 높이 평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구일 태국 내각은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제안한 간소화된 국적 부여 절차를 승인했으며 이는 인도적 문제 해결을 위한 태국의 큰 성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무국적 해소를 위한 노력이 오십 년 넘게 지속되고 있으며 최신 기술을 도입해 신원 확인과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무국적자의 기록이 없어 발생했던 범죄나 마약 문제 등에도 보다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태국 국방부 대변인이 패텅탄 총리가 로이엣 끄와퉁 사원에서 마약 문제 해결을 위한 회의를 주재했다고 밝혔습니다. 로이엣주는 마약 퇴치를 위한 화이트 존 시범 지역으로 선정된 스물다섯 개 지역 중 하나입니다. 푸미탄 부총리 겸 국방부 장관은 이에 따라 각 군부대가 국경과 국내 주요 지역에서 마약 밀매를 차단하고 관련 공무원 검열을 강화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또한 군 병원 시설을 확충해 마약 중독자 치료와 재활에 힘쓸 예정입니다. 특히 로에주에서 타와뿌리 모델을 통해 전인적 치료와 재활을 실시하며 신체 및 정신건강 회복과 직업훈련을 병행해 마약 중독자들이 사회에 성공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태국군 대변인이 방콕 방켄 지역에 위치한 제십일 왕실 수비대에서 태국 국왕의 생일을 맞아 예정된 헌신 및 충성 서약식을 위한 사전 연습이 진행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서약식은 태국 군인들이 국왕을 향한 최고 수준의 경의를 표하고 군의 단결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수티다 왕비가 직접 군 행렬을 지휘하고 시리완나와리 공주가 기병부대를 이끌며 함께 참여할 예정입니다. 행사에는 왕실 수비대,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를 포함한 다양한 군부대가 참여하며 태국 전역의 주요 군인들이 동원됩니다. 태국군은 십이월 삼일 오후 네 시부터 열리는 이 행사를 전국에 생중계할 예정이며 태국 국민들이 텔레비전과 라디오 방송을 통해 이 행사를 시청할 수 있도록 초대했습니다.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구일 후나이 전기 본사가 일본 법원에 파산 선언을 함에 따라 태국 나콜라차시마 소재 오디오 비디오 레코더 제조업체인 후나이 타일랜드가 임시 영업 중단을 하며 모든 직원을 해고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태국 노동부 대변인 푸미팟 무원차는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구일 이 회사가 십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영업을 중단하고 직원들에게 기존 임금의 칠십오 퍼센트를 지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회사의 총 직원 수는 팔백육십이 명으로 남성 삼백십 명, 여성 오백오십이 명입니다. 노동부 장관은 십일월 삼십일 이후 회사의 향후 운영 계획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것을 지시하며 고용보험, 임금 등 법적 권리와 혜택이 직원들에게 적절히 제공되도록 지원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태국의 가계부채가 증가하면서 주택대출 승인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중간소득층이 주택을 구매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주택가격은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나 국민 평균 소득은 단 십오 퍼센트만 증가해 주택 구매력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특히 방콕에서는 대부분의 주택가격이 삼백만 바트를 초과해 월 소득 삼만 바트 이하인 인구의 주택 접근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교통비도 주택 구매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소득의 약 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오천 바트 정도가 교통비로 사용됩니다. 이는 도심 주택 가격이 높아 외곽으로 이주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그로 인해 교통비 부담이 증가하는 모순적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태국 상무부 장관 피차이 나리파파는 일본 상공회의소 회장 이시 케이타와 일본 주요 기업 임원들과의 회담을 통해 태국과 일본의 오랜 경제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일본은 태국 최대의 외국인 투자국으로 외국인 투자 중 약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육천여 개 일본 기업이 태국에 진출해 있습니다. 태국은 피씨비, 반도체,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과 식품안보 허브로서의 역할을 확대하여 일본 투자를 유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일본 측은 태국에서의 녹색 에너지, 수소 및 서비스 산업 투자 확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양국 간 무역액은 약 오백오십팔억 육천백만 달러로 주요 수출품은 자동차, 가공 닭고기, 기계, 전자회로 등이었으며 주요 수입품은 기계, 철강, 화학제품 등이었습니다. 태국 우체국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기본 우편 요금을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인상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두 번째 단계로 십팔 년간 요금이 동결된 상태에서 경제 상황과 운영 비용 증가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새 요금으로는 십 그램 이하 편지는 오 바트, 오백 그램 이하 패키지 소포는 삼십사 바트, 일 킬로그램 이하 일반 소포는 이십오 바트입니다. 이엠에스 등 일부 서비스는 기존 요금이 유지되며 디지털 전환을 위한 프롬 포스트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타이베브가 현재 태국 음식 사업이 원가 상승과 최저임금 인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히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에 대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총 팔백십구 개 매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매장 수를 천이백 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새로운 매장 오픈과 기존 매장 개선에 주력할 예정이며 특히 성장률이 높은 케이에프씨와 오이시 브랜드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한 변화하는 소비자 트렌드에 따라 일부 매장은 공간 조정이나 폐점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 이후 수요가 증가한 즉석식품 시장에도 집중할 방침입니다. 타이베브는 오이시 브랜드로 다양한 일본식 즉석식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국내외 시장 확장을 통해 글로벌 트렌드에 맞춰 할랄 제품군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최근 방콕 모노레일이 바퀴가 빠지거나 신호기 문제로 안전성 우려가 커진 가운데 태국 교통부 장관 수리아 징롱롱 킷은 이번 사고에 대해 제조사인 중국 씨알알씨 방문 엄중히 경고하며 추후 유사사고 발생 시 모노레일 운영사의 향후 입찰 참여를 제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고는 모노레일의 휠베어링 파손이 원인으로 지목되었으며 현재 노란색 및 분홍색 모노레일 열차는 정비 중입니다.
대중교통청과 제조업체는 문제 해결을 위해 새로운 부품을 테스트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차량에 이 휠을 장착할 계획입니다. 현재 노란색 모노레일은 하루 평균 사만 육천육백 명, 분홍색 모노레일은 오만 육천칠백 명이 이용하고 있으며 계약 후 이용객 수가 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